안녕하세요. 오늘 웰스파로 두피 관리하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준비물은 웰스파, 충전이 된 웰스파와 activating 젤, 그 다음에 이 두피통. 이거는 아무 어, 파마약, 염색약 이렇게 하는 통 쓰시면 되시고요. 요게 미스트입니다. 뉴스킨의 엔에이피씨에이 미스트를 쓰시는 게 궁합이 가장 좋습니다. 준비하실 때는 이 두피통을 열으셔서 웰스파 activating 젤을 한 절반 정도 넣어주시고 거기에 한 오분의 일, 십분의 일 정도 되는 양의 미스트를 넣으셔서 뚜껑을 닫고 마개를 잡아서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수용성 젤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섞여요. 저는 지금 한번 웰스파로 두피 관리를 하고 나서 이거 방법 알려드리려고 찍는 거라 지금 양이 적어 보이실 수 있는데 처음에 저는 한 요 정도, 요 정도 양을 타서 씁니다. 그러면 딱 적당하거든요. 그러면 처음에는 이 두피를 섹션을 구분을 하면 가운데, 오른쪽, 왼쪽 기준으로 했을 때 저는 가운데를 먼저 합니다. 어, 제일 좋은 풀 관리 방법은 이 목에 시작되는 데콜테와 뒷목을 웰스파로 이 activating 젤과 함께 오 분 간단하게 풀어주시고 그러고 나서 요 가운데를 풀어주시면 돼요. 방법은 요 뾰족한 구멍이 두피에 닿을 수 있게 요 머리 사이사이를 살짝 가로지르셔서 요런 식으로 눌러가면서 골고루 내가 해야 될 포인트들을 뿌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 가운데 포인트를 줘서 먼저 이렇게 쫙쫙쫙쫙 이 정수리 위까지 골고루 뿌려주시고요. 저처럼 짧은 머리이신 분들 또 긴 머리이신 분들 모두 한 반 묶음이나 머리를 전부 다 이렇게 묶으시면 훨씬 하시기가 편해요. 머리가 이렇게 풀려져 있으면 머리끼리 엉키는데 이렇게 묶어주시면, 좀 느슨하게 묶어주시면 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면 젤을 이렇게 다 도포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요 전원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오 분이 세팅이 돼요. 그럼 세팅된 오 분의 시간으로 머리에다 대시고 요렇게 천천히 움직이시면 되는데요. 어, 그냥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시거나 가만히 계셔도 너무 좋지만 저는 좀 셀프 케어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웰스파를 세로로 이렇게 두신 상태에서 손을 깍지를 끼시고 이렇게 눌러요. 그리고 이제 누른 거부터가 정말 시원하거든요. 이 머리에 막혀있는 게 다 뚫리는 느낌이 들어요. 그럼 그 상태에서 이렇게 기계를 살짝살짝 흔들어줘요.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누른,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럼 가까이서 보시면 요 정도 보이세요? 그러면 또 움직여서 이렇게.
또 움직여서 이렇게. 그러면 이 노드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총 네 개의 노드예요. 그럼 galvanic이 총 네 개를 동시에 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galvanic 네 개를 동시에 한다 생각하시고 누르시고 흔들흔들, 누르시고 흔들흔들, 누르시고 흔들흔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헤어라인도 이렇게 galvanic 쓰듯이 가로로 하셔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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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기도 좋습니다. 이렇게 정수리 하시면 진짜 아 너무 시원하구나를 느끼실 수 있고, 요 두피통을 가지고 이제 측면 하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측면을 하실 때 되게 중요한 포인트는 요 헤어라인이 여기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 귀 뒤를 보시면 귀 뒤에도 이렇게 헤어라인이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에 뒷목 라인도 헤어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요 헤어라인을 따라서 요 안쪽으로 젤을 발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옆선, 귀 뒤, 그리고 요 뒷머리, 뒷목까지. 이 뒷머리가 진짜 시원하거든요. 이 머리를 묶은 걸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아래 포인트들을 젤을 충분히 발라주시고 이 기계를 가지고 똑같이 이렇게 대시고 누르신 상태에서 흔들흔들. 근데 이걸 좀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은 팔을 이렇게 띄우지 마시고 책상에다 기대신 상태에서 얼굴을 기대요. 그리고 이 상태로 압력이 가지시거든요. 그럼 그 상태에서 얼굴을 끄덕끄덕끄덕 하시거나 머리를 이렇게 움직이시면 얘가 알아서 움직입니다. 너무 시원해요. 그 헤어라인을 따라서 저는 특히 이 부분이 정말 시원하거든요. 이 부분. 이 부분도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얘를 막 이렇게 하시기보다는 누르시고 흔들흔들, 누르시고 흔들흔들, 누르시고 흔들흔들. 그럼 뒷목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너무 쉬워요. 뒤돌아서 얘를 가로로 하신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포인트를 갖다 대고 손으로 잡고 위아래로 흔들흔들, 위아래로 흔들흔들, 위아래로 흔들흔들. 저는 특히 이 부분이 정말 시원하더라고요. 이 부분. 위아래로 흔들흔들, 위아래로 흔들흔들. 그렇게 해서 이 헤어라인들이 다 풀리실 수 있도록 관리하시면 됩니다. 너무 막 빨리 움직이시면 얘가 띵띵띵띵 거려요. 그 뜻은 어, 빨리 움직이지 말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십니다. 그럼 간편하게 웰스파로 두피 관리하셔서 두통이나 불면증 이런 관리 잘 하시고 얼굴 리프팅까지 같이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